진짜 나노 팁인데요. 메이크업이 다 이렇게 끝난 것 같지만 뽀얀 파스텔빛의 하이라이터를 넣어주면 분위기가 한층 더 동양미가 느껴지는 거죠.
음. 어. 음.
네, 자, 볼게요. 왼쪽, 오른쪽의 차이를.
음. 아하.
아까 하이라이트를 준 부분에 입 주변도
아. 음.
이마 중앙도, 그러면 왼쪽, 오른쪽이 반사판을 대고 안 대고의 차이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
주변도. 오호. 그러니까. 저렇게 다르구나.
이렇게 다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
들어가겠사옵니다.
예, 아씨. 아니요, 이건 벌이옵니다.
아니 되겠사옵니다.
벌은 아니 되옵니다.
아니 된다.
예, 예.
너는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기다리겠사옵니다.
도대체 뭐, 뭐가 된단
예.
참으린,
아, 예,
말씀이시옵니까?
참으린, 참으린.
예.
나래야, 내 것을 쓰고 좀 넘겨다오.
예. 알겠습니다.
자, 이제 손님 맞을 준비를 하시오.
쉽지 않구만.
예.
너무 뽀샤시하다.
자, 다 같이 품앗이 합시다.
예,
훈장님, 훈장님, 하이라이트가 없.
예, 기다, 기다려 주시옵소서.
어허.
품앗이 합시다.
아, 반딱이는 펄이 아니라
그렇죠. 파스텔빛의 뽀샤시한 하이라이터를 쓰셔야 됩니다.
이거 왜 하라고 했는지 알겠다.
언니 벌써 포즈 연습하는 거죠?
아, 나 옆에 무서워 죽겠어.
왜 이러는 거야?
아, 할 수가 없어.
아, 그렇게 화가 나시면 상담을 좀 받아보세요.
아, <laughs> 상담까지.
화가 난 게 아니라 황진이는 원래 이렇게 도도합니다.
예.
어허.
어, 세영 씨 very very nice고요. 오늘 등급 어떻게 매겨요?
아, 여기서 반드시 A, B, C, F가 나와야 된다는 게 진짜 잔인하네요.
그래서 저 도망가도 되죠? 저 이제 다
아,
아, 안 됩니다.
했으니까 저 집으로 좀 갈게요.
이제 다 된 건가요, 선생님? 그러면?
예, 지금 다 되었는데요. 아, 뭔가 조금 아쉬워서 팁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 이런 브로우 아까 발랐던 것들 있죠?
음. 네.
이런 타입으로 한복 메이크업에 또
음?
아,
아,
헤어라인이 중요하지
땜빵.
아하,
헤어라인.
않겠사옵니까?
헤어라인 디테일 좀 아는 여자.
예, 예. 이것이 매우 중요하옵니다.
그렇사옵니다.
이런 사선 타입의 브러쉬가 좋겠사옵니다.
아하.
왼쪽, 오른쪽의 차이를 보시면 되겠사옵니다.
우와.
신여성 언니는 언제 점을 찍으셨어요?
아이고.
아, 이거 딱 걸렸네.
저도 모르게 꼼수 한번 부려봤습니다.
어, 네.
저희 어떻게 좀 마무리가 됐나요?
네.
어, 정신 갖고 계신 거죠?
아, 오늘, 네.
이거,
<laughs>
아, 왔느냐?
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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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맞사옵니다. 계속 앉아 있었사옵니다.
네.
네. 아니, 저희 한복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되었습니다.